Yep.
어두워진 그 길에 나를 맞는 그대 미소.
안녕하세요. 케이씨킴입니다. 아, 케이씨티비의 첫 목적은 어, 여러분의 행복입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행복을 느끼고 찾아가는 것, 그것이 저의 인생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을 어, 이십오 일 만에 찾아뵙는 것 같아요. 오랜만이죠? 네, 제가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이제 자주 뵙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미국 부동산 면허 시험 공부하느라 바빴습니다. 물론 합격했지만 미국에서 텍사스 주 부동산 시험이 가장 힘들고 까다롭다는 것을 늦게 알았습니다. 네, 제가 이천팔 년도에 캘리포니아 부동산 브로커 시험도 합격했는데, 아, 텍사스 어, 에이전트 시험인데도 좀 까다로웠던 것 같았습니다. 네, 이것이 아, 캘리포니아 브로커 라이센스, 아, 캘리포니아 브로커 자격증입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리즈 세븐 주식 브로커, 어, stock broker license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번 시험 너무 제가 쉽게 생각했는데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네, 내가 왜 육십의 나이에 미국 부동산 시험을 보았느냐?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그동안 두 딸을 골프 프로로 키우느라 돈 버는 일을 좀 못했습니다. 어, 이제는 인생 종반전으로 접어들고 있고 노인의 기준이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로 재조정되고 있는, 어, 그런 장수 시대에 나이를 초월하여, 어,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전문 자격증 하나는 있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골프 teaching 프로지만 요즘은 하나만 가지고는 부족한 시대가 돼버렸어요. 네, 교토 삼굴이란 고사성어가 있죠. 영리한 토끼는 스물구를 세 개나 가지고 있어 화를 면한다. 이런 뜻이죠. 네. 네, 둘째, 부동산을 공부하다 보면 이런 문장이 나와요. Real estate is the single largest component of wealth for individuals. 부동산은 개인에게 있어 부의 가장 큰 구성 요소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부자로 가는 길, 즉 부를 이루는 삼위일체가 있죠. 그것은 바로 뭐예요? 첫 번째 부동산, 주식, 창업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창업이란 곧 뭐예요? 사업을 말하는 건데 부동산업자들은 사업을 personal property로 이렇게 분류해서 다루기도 하죠. 그러니까 자산, 그 estate는 real property, personal property, 그러니까 부동산과 이 동산으로 분류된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네, 셋째, 부동산은 또 커미션, 그러니까 즉 수수료가 좋기 때문에 내 부동산 상품을 사고 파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녀들에게 부동산의 지식을 교육하는 것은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는 성경에서 가르치는 부자의 비밀, 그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면 잠언에 두 번씩이나 똑같은 어, 말씀이 반복됩니다. 잠언 십이 장 십일 절 그리고 잠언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똑같은 내용이 반복됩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이렇게 나옵니다. 영어로 한번 볼까요? Those who work their land will have abundant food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those who work their land 이것이 뭐예요? 명사절이 되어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will have abundant food. abundant는 뭐예요? 풍부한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풍부한 food. 그러니까 풍부한 음식을, 그리고 풍부한 어, 음식이라는 뜻이 되니까 아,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이런 뜻으로 지금 해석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성경에서는 their land을 자기의 토지로 이렇게 해석했는데 their는 뭐예요? 소유격 형용사로서 그들의라는 그런 소유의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land는 뭐야? 땅을 나타내니까 뭐야? Their land 하면 뭐야? 부동산을 뜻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임대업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시편 백삼십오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And he gave their land as an inheritance 이렇게 나오죠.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며, 성경에 보면 뭐예요? 땅을 유산으로 준다는 말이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 inheritance라는 이 단어를 보면 뭐예요? inheritance의 뜻은 상속, 상속 재산, 유산 이런 뜻으로 쓰이는 단어죠. 그래서 성경을 쭉 읽어보면 뭐예요? 하나님이 의로운 자에게 가장 많이 준 선물이 바로 뭐예요? 땅이죠, 땅. 그래서 땅이 뭐예요? 즉 부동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가나안이라는, 영어로 발음은 뭐 Canaan이라는 발음이 되겠지만은요, 이 가나안이라는 그 약속의 땅을 주신 거 아닙니까? 사실 지금 미국은 세계를 지배하고 있지만 그 미국을 지배하는 사람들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유대인들이죠. 네, 후세들에게 부동산을 유산으로 남겨주는 그 유대인들이 바로 뉴욕의 부동산을 거의 어, 점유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네, 아브라함, 이삭, 요셉, 욥, 다윗, 다니엘, 솔로몬 이런 그 성경 속의 이 인물들이 뭐예요? 부동산 재벌들 아닙니까? 네, 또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내 여호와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It is a land the Lord your God cares for. The eyes of the Lord your God are continually on it from the beginning of the years to its end. 이렇게 나오죠. 다시 한번 뜻을 해석하면 뭐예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자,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땅이 어디에 있을지 누가 압니까? 자, 저와 함께 시작된 부자의 게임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저 무일푼 빈손으로 시작합니다. 함께 부자 됩시다. 네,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내용, 부동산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Bye.